예수 안에 지금 우리가 함께 있는 형제 자매 우리 모두가 함께 예수 안에 예수 크리스마벨라 바이카 다주와이이가 바이 함께 찬양하고의사하으로라 아멘. 네. 함께 말씀 듣고. 가의수 <목소리> <기도하고 셔바이쇼베션> <목소리> 함께 기도하고. 가의 함께 은혜 받고. <목소리> 안으로 네 아멘. 함께 음식을 나누고 성도 가네, 바래라 가네. 서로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가 있어야 돼. 아니, 이마아스마 예수 리스러 아멘. 네, 여기 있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만 할까.

아니, 예, 아 벌멧 솔보, 바전 순나 계리, 썩네바에 순나 계리, 안 한다고는 걸로 살. 아니, 아니아멘 아니구요. 자, 사도 바울이, 사도 바울이, 사도가 된 것을 일절에서 사도가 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 눈이 나에게. 아니, 에이쿠아트마, 에이프레디프아마 프레디 파울, 프레디 도노자인 벌멧 솔보와 노라오. 아니, 아니